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예배드림이 성도의 기쁨이자 복이고 또 우리 성도의 의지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참 큰 은혜이고 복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뿐 아니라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는 것, 우리가 온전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함께 친밀함을 누릴 수 있는 것은 단지 예배를, 예배의 자리를 지키는 것뿐 아니라 참된 예배를 드리는 더 큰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상엔 이런 성격의 일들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먼저는 우리 인생을 봐도 그렇습니다. 세상에 태어난 것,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 굉장히 큰 복이자 기쁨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번 사는 인생을 정말 의미 있게 살아갈 수 있다고 한다면, 잘 살아갈 수 있다면 그것은 단지 살아가는 복뿐이 아니라 더 큰 복과 은혜에 해당할 것입니다. 우리 공부하는 학생들이 공감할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공부할 수 있는 것도 큰 복이자 은혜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그런 복 외에도 공부를 잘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래서 정말 공부를 잘하는 학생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면 아, 정말 그것이 더 큰 은혜가 되겠죠. 뭐 세상은 꼭 이런 것만이 아닙니다. 먹는 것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것도 은혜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음식을 놓고 주님께 감사의 기도를 올린 다음에 음식을 먹습니다. 근데 먹는 것만 좋고 감사한 일이 아니라 먹는 것을 잘 소화할 수 있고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들이 공급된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역시 더 좋은 일이죠. 잠자는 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요즘 현대사회가 돼서 잠 못 드는 분들이 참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잠을 뭐 몇 시간 이상 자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잠자는 시간만 확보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양질의 잠을 잘 수 있다라고 한다면 그것이 더 잠의 은혜가 아닌가, 그런 것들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바로 이와 같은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성도의 영적인 상태, 그것을 청소에 비유하셨습니다. 청소하고 깨끗하게 되는 것 참 좋은 일이죠. 그런데 청소해서 깨끗해지는 것도 중요한 일이지만 그것을 유지하는 것은 더욱 중요하다고 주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본문을 살펴볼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은혜, 우리가 주님 앞에서 깨끗해진 것, 그것도 참 고맙고 감사한 은혜지만 그것을 지켜갈 수 있는 우리 마음의 동기가 새로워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사 절부터 보면은요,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라고 하고 시작합니다. 여기서 귀신은 우리가 뭐 흔히 이야기하는 어떤 무서운 이야기, 뭐 또 공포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귀신이라기보다는 예수님을 대적하고 사람을 미혹하는 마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귀신이 한 사람에게 있다가 이렇게 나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쫓겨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쫓겨난 귀신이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였습니다. 이제 그것이 이십사 절에 기록된 말씀인데요. 이렇게 쫓겨나게 돼서 밖에 나가게 됐는데 이 귀신의 삶이 참 괴로웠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이 없는 곳으로 다녔다, 힘들었다는 거죠. 쉬기를 구했는데 얻지 못하다 라고 하는 것도 역시 에, 쫓겨나간 귀신이 에, 정말 어렵고 힘들게 되었다라고 하는 걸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귀신이 생각했습니다. 다시 돌아가야 되겠다 생각한 거죠. 그래서 그가 한 말이 무엇이냐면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시면 가서 보았습니다. 가서 봤더니 그 집이 깨끗하게 청소되고 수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오늘 설교 제목이 바로 이건데요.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그러니까 귀신이 이걸 보고요, 어, 너무 잘 된 거죠. 그래서 자신이 다시 돌아갈 뿐 아니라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가서 함께 거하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그 결론은 어떻게 되었냐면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었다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 본문의 내용은 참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귀신이 안타까운 게 아니고요, 사람이 안타까운 거예요. 어, 사람이 왜 안타까운가 하면 귀신이 사람을 거처로 삼아서 사람에게 임하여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귀신이 사람에게 와서 사람을 다스리고 있었던 거예요. 그 사람은 예, 마치 귀신에 농락당한 것처럼 예, 그렇게 귀신에게 점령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이 정말 안타까운 거예요. 나중에 형편은 더 안타깝게 됐죠. 왜냐하면 성경에 있는 것처럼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안 됐다. 일곱 귀신이 들어와서 그 사람을 더 주장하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처음보다 더 안 좋아진 거죠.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이 사람도 안타까운데요, 이 사람의 처지가 더 안타깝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십사 절에 보시면은요, 떠나갔던 귀신이 정말 물 없는 곳으로 쉴 곳을 얻지 못했을 때 다시 돌아오려고 생각하잖아요. 다시 돌아오려고 할 때 성경은 뭐라고 기록하였냐면 이십사 절 끝에 보시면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되어 있어요. 사람은 귀신의 집이 아니거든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귀신이 온전히 그 사람을 주장해서 그냥 귀신에게 농락당하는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서 사람을 그렇게 짓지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처음에 사람을 지으실 때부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고요. 그리고 그 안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어요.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셨죠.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존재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의 형편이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면 귀신이 그 사람을 자기 집 삼아서 이미 그 사람은 사탄에게 온전히 붙잡혀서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마귀에게 주장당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이 정말 안타까운 것입니다. 마귀는 사람을 미혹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마귀의 거처가 아닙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의 사람뿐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도 마찬가지이고 오늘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은 더더군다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 마귀가 틈타지 못하도록 청소되고 수리된 집을 우리가 잘 관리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마귀는 예수님 편에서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모시고 살고 우리가 예수님으로 충만하게 임재해서 살면 마귀는 우리가 더 이상 두려워할 것도 아니고요. 그냥 마귀는 그냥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잘 알고 있죠. 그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함이다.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적혀 있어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겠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라임을 잘 맞춘 것 같지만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은 이와 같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가 영생을 얻어서 살아요. 죽지 않고 영원히 살아갑니다. 주님과 함께 영원히 살아갈 수 있는 것은 그것이 참으로 복된 일이지만 우리가 성령을 소멸하고 마치 마귀에 붙잡혀서 영생을 살아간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말 비참한 일인 거죠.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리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칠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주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거룩한 존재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너희 가운데 있는 것이 당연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고 옳은 일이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낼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이 말씀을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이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죠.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네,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얘기하세요. 이것이 결론이죠, 그죠? 근데 그 앞에 나온 걸 보면은요, 내가 확신하노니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이 땅에 권세 있다고 힘 있다고 하는 것들을 쭉 열거합니다. 사망, 생명 이런 것들을 막 열거해요. 근데 거기 보시면 천사들이라 할지라도 귀신이 악한 영이라고 한다면 천사는 선한 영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부리시는 선한 영들이 천사잖아요. 근데 그런 천사들조차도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천사들이라고 했잖아요. 선한 영이 때로 몰려와도 그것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를 전혀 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당연히 더러운 영은, 귀신은 우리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붙잡혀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안타까운 일인 거죠. 옛날에 한국교회를 힘들게 했던 한 종파가 있습니다. 그 종파는 지금도 건재하고요. 어, 우리 총회에서는 그 종파와 가까이 하지 말 것을 권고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런데 그 종파가 문제가 됐던 건 뭐냐면은요, 바로 이런 영적인 문제를 다루는 데 있어서 굉장히 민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죄를 짓는 이유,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한 이유, 우리가 뭐 섭섭해하거나 남을 미워하거나 주일 예배를 드리지 못하거나 딴 생각을 하거나 이런 것들을 다 귀신의 영향으로 돌렸습니다. 어, 귀신이 그렇게 했다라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는요, 그런 귀신론들을 들여댈 때 마음에 섭섭한 것까지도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섭섭마귀라고. 예, 그런 것까지도 다 귀신의 역할이라고. 잠자는 것도 그렇게 했어요. 예배 시간에 좀 피곤하면 주무실 수도 있는데 그거를 졸음 귀신이 와서, 잠 귀신이 와서 그런 거라고. 여러분, 요즘처럼 잠 못 드는 시대에 예배 드리면서 주무실 수 있는 것도 어쩌면 은혜 아니겠습니까? 다 귀신의 역할로 돌리는 거예요. 다 귀신의 역할로. 나는 잘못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오늘 성경이 말씀하신 거, 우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게 귀신에 쌓여서 나도 내가 어떻게 하지 못할 만큼 그런 존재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있는 미움도 마찬가지예요. 처음부터 미움이 우리 가운데 막 이렇게 크게 오지 않습니다. 처음엔 아주 작은 것부터 와요. 그때 우리가 끊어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화내는 것도 그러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우리가 평안하게 있다가 갑자기 막 화가 이만큼 나서, 요즘 사람들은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분노 게이지가 이렇게 올라가서 갑자기 막 버럭같이 화를 내는. 그래서 심지어 분노도 잘 조절하지 못하는 것이 장애가 됐다고 말할 정도로. 근데 처음부터 분노가 그렇게 오지 않거든요. 처음엔 아주 작은 것부터 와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끊어내야 돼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 가운데 틈타지 못하도록 우리가 우리 자신을 잘 관리할 수 있어야 돼요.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을 때 우리가 온전히 성령님께 붙들리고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져서 우리가 이것을 잘 잡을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냥 방치하는 거예요. 청소됐으니까 됐지 뭘. 깨끗한 걸로 충만하지. 그걸로는 안 되는 것이죠. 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사람끼리 사귀다가도 함께 얘기하다 보면 처음에는 다 괜찮아요. 좋을 땐 다 좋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나보다 조금 똑똑한 것 같고 조금 더 그 사람의 목소리를 높이는 것 같으면 그 사람에게 지지 않으려고 나도 같이 목소리를 막 높여요. 그럼 어떻게든 이겨먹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막 우리 가운데 올라오잖아요. 다스려야 되거든요. 절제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이 장 십일 절은 우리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자들아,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세요. 제어하라고요. 나그네와 같은, 거류민과 같은, 나그네와 거류민은요, 떠나면 그만이에요. 다시 볼 일이 거의 없어요. 근데 우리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면서 그렇게 살면 안 돼요. 우리는 일주일 후에 또 만날 거거든요. 가까운 사람은 주중에도 만나요. 근데 우리가 그 관계를 한번 깨트리고 나면 그 다음에 다시 보기가 어려운 거예요. 가족들은 회복할 수 있지만 안 그런 사람들이 더 많거든요. 그래서 주님이 제어하라. 예. 영혼을 거슬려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야고보서 사 장 칠 절은 우리에게 더 세게 말씀하십니다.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께 복종하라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서 복종이 되지 않아요. 주님의 말씀처럼 복종해야만 주님께 복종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귀도요, 가만히 있어서 떠나지 않아요. 마귀를 대적해야 돼요. 여러분, 예전에 공부하실 때 졸음이 오면 졸음을 쫓아내려고 하셨잖아요. 공부해야 되니까. 여러분, 피곤하신데도 해야 될 일이 있으면 퇴근을 뒤로 미루고 피곤한 거 잠깐 뒤로 하고, 심지어 일이 바쁘면 배고픈 것도 생각나지 않고 화장실 가는 것도 생각나지 않잖아요. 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거죠. 마귀도 대적해야 돼요. 그럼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를 피할 것이다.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성경은 우리의 정체성을 분명히 해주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가 그냥 마귀가 들어갔다 나갔다 들락날락, 어릴 때는 혼자 왔다 어느 날은 일곱이 왔다가, 사람이 그러한 존재가 아니라고 말씀하시고요. 사람은 온전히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고, 예수님께서 피로 값주고 사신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귀신 들렸던 사람은 치유받고 깨끗해졌습니다. 그래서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몸과 마음이 제정신이 된 거예요. 말짱해진 것입니다. 근데 이거를 지키는 게 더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이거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솔직히 다른 것 없습니다. 빈 공간을 예수님으로 가득 채우는 거예요. 가득 채우는 거. 귀신이 나가고 빈 공간이 오면 어, 우리가 무언가 길을 잘못 가고 있다가 다시 돌아서서 제대로 된 정도에 들어서게 되면 이제는 그 길로 열심히 가야 되는 것처럼 우리 가운데 있는 모든 더러운 것, 죄된 것들이 떠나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에게 선한 것으로 예수님으로 가득 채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다시 죄에 빠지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자주 사용하는 예화 중에 하나가 그게 있어요. 옛날에 들었던 이야기니까 아마 서당의 훈장 선생님이 얘기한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물어봐요. 이 방을 가득 채울 수 있는 것이 뭐가 있겠느냐? 학생들이 막 저마다 대답을 합니다. 예, 뭐 책을 가득 쌓을까요? 뭐 물로 다 채우면 되지 않을까요? 많은 대답들이 나올 때 선생님이 얘기를 해요. 예, 촛불에 초를 딱 켜면서 빛으로 채우면 집의 구석구석까지 빛의 입자가 다 다다라서 모든 어두움을 쫓아내고 환하게 가득 채울 수 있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하죠. 여러분, 예수님은 빛이시거든요. 예수님의 빛으로 우리를 채우는 거예요. 그럼 우리 속에 있는 모든 더러운 것들이 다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거예요. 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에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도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요, 주님과 함께 다니는 사람은 어두움에 다니지 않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깜깜해도요, 빛을 들고 가면, 뭐 지금은 손전등 들고 다니는 시대도 아니죠. 가로등 너무 밝아서. 아무리 어둡고 깜깜한 길을 가도 우리가 빛을 들고 가면 안전하게 길을 갈 수 있어요. 다치지 않을 수 있고요. 길을 벗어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귀신이 떠나간 사람은요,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지만 예수님으로 채우는 그 일을 못했어요. 그냥 청소된 것이 너무 감사했죠. 너무 거기에 만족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으로 채우는 일에 아니했던 겁니다. 너무 안일하게 대처했던 거예요. 그리고 아마 뭔가를 자꾸 확인하고 싶었겠죠. 주저주저 했겠죠. 이제 깨끗하게 청소했는데 뭘로 채우지? 어쩌면 수많은 계획들이 그의 머릿속엔 있긴 했겠지만 실제로 채워야 될 예수님으로 채우는 일에는 안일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귀신이 다시 온 거예요. 봤더니 너무 좋은 거죠. 그래서 전의 형편이, 그러니까 나중의 형편이 전보다 더 어려워지는 그런 상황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에스겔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이었거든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에스겔이라는 사람을요, 파수꾼으로 세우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면 에스겔 삼 장 십칠 절인데요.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 전하는 사람이 하나님 입장에서도 그렇고 세상 입장에서도 그렇고요, 파수꾼과 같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파수꾼은 남들 다 잘 때 졸지 않는 사람이 파수꾼이잖아요. 남들 다 쉴 때 쉬지 않는 사람이 파수꾼이에요. 늘 적이 오는지 봐야 되고요, 우리가 안전한지를 지키는지, 그 지키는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파수꾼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이 땅 가운데 그렇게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냥 나 하나 사탄에게 맨날 매여갖고 이렇게 저렇게 실패하고 무너지고 죄로 물르는, 진짜 귀신이 들락날락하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성령으로 가득 채우시고 이 땅 가운데 예수님의 빛을 보여주기를 원하시는 그런 존재가 바로 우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깨닫고 마귀를 대적할 때, 그리고 성령님으로 순간순간 채워갈 때 마귀가 얼씬도 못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가운데 있게 될 것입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들은 다 크고 작은 어려움을 겪는 것 같습니다. 그건 사람만 아니고요, 동물도 그런 것 같고요, 심지어는 생물도, 그러니까 식물들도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혹가다 막 여름 돼서 막 태풍이 올 때, 그럴 때 보면 이게 막 그 태풍의 모진 어려움을 이렇게 겪지 못하고, 그러니까 다 이겨내지 못하고 뭐 쓰러진 나무들 같은 거 보게 되잖아요. 보면 왠지 안타깝잖아요. 아, 이번 어려움을 잘 겪지 못했구나, 이번 태풍을 이겨내지 못했구나 하는 안타까움이 듭니다. 근데 반면 그런 태풍을 잘 이겨낸 그런 풀 한 폭이, 이제 우리 겨울이 지나가잖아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바닥에 새로운 풀들이 막 솟아나게 될 텐데, 그런 겨울에 모진 혹독한 추위를 이겨내고 이렇게 풀들이 올라오게 되면 왠지 모르게 대견해 보이잖아요. 이번 태풍도 잘 견디고 이번 추위도 잘 견디고 다시 이렇게 싹을 틔웠구나라고 하는 것들이 굉장히 대견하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도 그렇습니다. 신앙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늘 우리를 깨끗게 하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기를 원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늘 그 은혜를 받으며 살아가요. 근데 그것이 그냥 그걸로 끝나서는 안 되고요. 주님의 그 놀라운 임재를, 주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에 채우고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을 채워가기 시작하면, 그렇죠, 우리의 말이 변하게 될 거예요. 우리의 말 가운데 주님을 채우는 거예요. 당연히 우리의 언어 생활이 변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앞으로 계획 속에 주님을 채워가는 거예요. 주님이 계시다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세운 계획이 주님이 보고 계신데, 주님이 함께 하시는데 당연히 수정되지 않겠습니까? 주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파수꾼과 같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자연히 바꿔가지 않겠는가 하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걸 잘 못하게 되면 우리 역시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어렵게 될 수도 있습니다. 오직 우리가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신앙의 상태, 그 깨끗해진 것을 지켜갈 수 있는 방법은 주님으로 채워가는 것밖에 없어요. 주님을 기억하는 거예요. 주님이 마치 멀리 계신 것처럼 일주일 후에 주님 다시 보면 되지 뭘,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 모셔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언어 생활 속에, 우리의 모든 직장의 삶 가운데, 우리 학생들은 공부하는 삶 가운데, 앞으로의 계획과 모든 꿈과 비전 가운데 주님을 감안하는 거예요. 주님을 모셔놓는 거예요. 당연히 변하지 않을 수 없겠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오 절은 우리 가운데 이와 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우리가 주님의 성전이잖아요. 우린 거룩해야 되거든요. 근데 다른 방법은 없어요. 왕도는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집니다. 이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